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지난 영상들 댓글을 이제 한 번씩 다 훑어보니까 제가 쓰고 있는 맥크리 조준선 크로스헤어에 관한 이제 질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쓰고 있는 마우스 감도와 인게임 감도도 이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요, 요번에는 이제 특별편 형식으로 해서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조준선, 그리고 마우스 감도, 그리고 인게임 감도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마우스는 지금 어, 제 원래 제가 쓰고 있던 마우스랑은 좀 다른 마우스를 쓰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캐나다에서 살고 있, 있는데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동안 다른 마우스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로지텍 지 오공이를 쓰고 있고요. 원래 캐나다에서는 어, 레이저 데스애더 토너먼트 에디션 이천, 이천십삼 년 토너먼트 에디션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는 사실 이제 자기한테 편한 마우스를 따로 쓰는 게 맞긴 맞는데, 일단은 지 오공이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마우스 감도는, 마우스 자체 감도는 천을 쓰고 있습니다. 천. 제가 예전엔 천삼백을 쓴다고 했었는데 좀 더 내려서 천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게임 감도는 다른 영웅들은 전부 다 사 점 이오를 쓰지만 맥크리는 사 점 영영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곱하기 사 해서 이 디피아이는 사천, 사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딱 이제 외우기가 굉장히 쉽죠? 천과 사 해서 사천. 그 다음에 이제 조준선은 종류는 이제 십자선으로 해놓으시고요. 이제 제가 본섭이랑 테스트 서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아직 본섭에는 외곽선 불투명도 이 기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테스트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데스매치 컨텐-, 컨텐츠 이제 패치되면서 업데이트될 그런 컨텐츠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이 색이나 아니면 노란색 둘 중 하나를 쓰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일단 이 색이 더 편해서 이 색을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께는 솔직히 취향 차이긴 하지만 일을 쓰시는 분도 있고요, 이를 쓰시는 분도 있지만 이가 훨씬 낫습니다. 이. 이가 이제 제일 적당하고요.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기 때문에 딱 이제 적들을 이제 에임을 잡기에 굉장히 편해요. 그 다음에 다시 봅시다. 십자선 길이는 뭐 외우기 딱 쉽게 뭐 팔, 뭐 칠, 육 이런 게 아니고 딱 십, 십 정도가 가장 알맞아요. 그 다음에 예전에 짧은 십자선의 그 길이랑도 굉장히 제일 비슷하기 때문에 십을 쓰고요. 중앙 공간은 또 역시나, 어, 외우기 쉽게 십자선 길이의 딱 반인 오, 오를 쓰시면 됩니다. 막 너무 다른 거 쓰시면은 너무 벌어지고 영을 쓰면은 너무 이제 중간에 이런 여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딱 오를 쓰시면 됩니다. 오를. 그 다음에 불투명도는 백을 쓰셔도 상관없지만 팔십 정도가 가장 알맞아요. 왜냐면은 이제 트레이서나 뭐 다른, 어, 몸이 호리호리한 그런 영웅들, 위도우메이커, 그 다음에 뭐 송하나 이런 애들 잡기 위해서 이제 crosshair에 이제 영웅들이 가리지 않게끔 불투명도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약 낮게끔 이제 설정을 해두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섭에는 아직 추가되어 있지 않은 외곽선 불투명도, 어, 컨텐츠인데요. 이제 이 기능은 너무 백으로 해놓으면은 너무 진하고요. 영으로 해놓으면은 아, 너무 외곽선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crosshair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보기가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오십, 기본 설정 값이에요. 이게 오십, 오십에다가 이제 놔두시는 것이 좋고요. 점 크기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불투명도를 영으로 해놓기, 해놓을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불투명도를 백으로 해놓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지만 영으로 해놓으면 어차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점 크기는 어떻게 돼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튼 이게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조준선의 설정 방법이고요. 저는 뭐 솔저도 비슷하게 설정을 해놓고 있어요. 지금 이게 테스트인데 똑같이 돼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 기본으로 돼 있네. 아무튼 네, 맥크리로 쓰고 있는 이 십자선을 그대로 솔저에도 쓰고 있고요. 본섭에서는 뭐 이 정도가 제가 쓰고 있는, 어, 조준선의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시 처치. 동시 처치.
네, 많은 분들이 여쭤봐 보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올리는 이 설정법을 보시고 많이 따라 하셔서 에임이 이제 고쳐졌으면은 뭐 더 좋게 뭐 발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